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장 18절에서 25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사람의 독처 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사람의 독처 하는 것이 그랬는데 독이 "바드"입니다. 분리, 몸의 부분, 처하는 것이 그것이 "하야"입니다. 존재하다, 되다. 좋지 못하니 그랬는데 좋지가 "토브"입니다. 선한 것, 못하니 그것이 "로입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결코 아니다. 돕는 그것이 "아자르입니다. 돕다, 둘러싸다, 구원하다. 배필을 그것은 "네게드입니다. 짝, 나가드의 어근에서 나는데 보여주다. 지으리라 하시니라 그랬는데 지으리라가 "아싸"입니다. 행하다, 만들다. 18절의 내용이 무엇이냐면요, 사람의 독처 하는 것이 좋지 못하다 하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는 믿음과 기도가 분리되는 것이 좋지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3장 7절을 보면요, 남편된 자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저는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유업으로 함께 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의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남편은 믿음이고 아내는 기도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 기도가 무엇이냐면요, 믿음의 행위입니다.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19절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어떻게 이름을 짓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이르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일컫는 바가 곧 그 이름이라 그랬습니다. 흙으로 그랬는데 흙은 아다마입니다. 그건 땅, 붉은 땅. 으로가 맨입니다. 무엇의 한 부분, 분기, 현악기, 각종, 그것은 콜입니다. 전체 각각 모든 면에서 아무것도 아니다를 해야 한다. 들짐승, 짐승은 하입니다. 힘센, 살아있는.
공중에 그것은 샤마임입니다. 높이 있는 것. 각종 그것은 콜입니다. 그리고 새를 그것은 오프입니다. 새, 우프의 어근에서 나는데 덮다, 날다. 지으시고 그것은 야짜르입니다. 결정하다, 토기장이, 흙으로 빚다, 만들다. 아담이 어떻게 이름을 짓나 그랬는데 이름을 짓나가 카라입니다. 드러내다, 자신을 우연히 일이 닥치다. 보시려고 그것들을 이끌어 이르시니 그런데 이끌어 이르시니가 거하다, 적용하다. 아담이 각 생물을 일컫는 그것은 카라입니다. 드러내다, 자신을. 바가 그것이 콜입니다. 곧 그것이 히입니다. 그 자신, 바로 그것, 그 이름이라. 그건 셈입니다. 지위, 명예, 이름으로 부르다 이런 뜻입니다. 19절의 내용은요, 내 안에 잘못된 믿음들이 있는지를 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열국을 세워갖고 그것들로 믿음의 절대를 만들어 놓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어떤 형식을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어 드리는 것을 원하시고 내 마음에 교회를 세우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나의 그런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고 하나님께 나를 맡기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저를 바꿔주시고 변화시켜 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20절에 아담이 모든 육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그랬습니다. 모든 그것은 콜입니다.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그랬습니다. 이름을 주니라 그런데 주니라가 드러내다 자신을 그런 뜻이거든요. 아담이 돕는 배필이 그것이 네게드입니다. 짝, 상대자, 나가드의 어근에서 나는데 알리다, 보여주다. 없으므로 그것이 로입니다. 결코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20절의 내용이 무엇이냐면요, 이제 내 안에 어떠한 잘못된 믿음이 있는지를 확실하게 보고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적인 믿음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의 성령과 동거하는 믿음입니다. 육축은 하나님을 육의 욕심을 따라 믿는 믿음이에요. 그래서 그 안에 성령이 함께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하나님이 되어갖고 있는 믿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새는 신앙인은 같은데 신앙인이 아닌 그런 믿음입니다. 그래서 그런 믿음들이 있는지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그랬습니다. 이때의 믿음은 말씀을 따라 사는 믿음의 행위가 아직 나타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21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그랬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그랬는데 을이 뭐냐면 알입니다. 위에 꼭대기 여호와에게 아라의 어근에서 나는데 오르다 높이다 깊이 잠들게 그것이 타르테마입니다. 그것은 황홀 깊은 잠 라담의 어근에서 나왔는데요. 정신을 잃게 하다 하시니 그것이 나팔입니다. 받아들여지다 죽다. 잠들매 그것이 야쇠입니다. 잠들다 죽다. 그가 그 갈빗대 그런데 사르아입니다. 그건 옆구리살 짜라의 어근에서 나왔는데요. 구부리다. 하나를 그것은 에하드입니다. 통일된 하나. 아하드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통일시키다 생각을 모으다. 취하고 그것은 라카흐입니다. 받아들이다 취하다. 살로 그것은 바사르입니다. 벌거벗음 자아. 대신 그것은 타하트입니다. 아래에 토아흐의 어근에서 나왔는데요. 겸손한. 채우시고 그것은 사가트입니다. 닫다, 양도하다, 넘겨주다.
21절의 내용은 무엇이냐면요, 내가 하나님처럼 높아져서 내가 모든 것을 하겠다고 했던 그런 잘못된 믿음들이 있었습니다. 그것들을 다 이제 십자가에 죽이는 말씀을 생각하고 그 말씀을 따라 이제 기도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그랬습니다. 갈빗대는 뭐냐면요, 구부린다라는 뜻이에요. 항상 하나님 앞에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믿음의 행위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걸로 생각을 하나로 모으고 통일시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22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그랬습니다. 아담에게서, 근데 에게서가 민입니다. 무엇의 한 부분, 현악기, 분기, 취하신 그것이 라카흐입니다. 취하다, 받아들이다, 데리고 오다. 그 갈빗대로 그것이 사르아입니다. 갈빗대, 옆구리, 살, 짜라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구부리다. 여자를 그것은 위시아입니다. 음탄한 여자. 에노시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만드시고 그것이 바나입니다. 짓다, 만들다, 세우다. 그를 아담에게로 그랬는데 에게로가 엘입니다. 무엇을 향하여 곁에 이끌어 오시니 그것이 보입니다. 거하다, 적용하다. 22절의 내용은 아담은 믿음이고요. 에게서 그것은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따르는 그 믿음에서 그 기도가 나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기도의 목적은 말씀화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과 하나가 되는 그러한 믿음, 그 믿음의 행위를 꼭 나타내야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23절은 아담이 가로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칭하리라 하니라. 이는 그것은 조트입니다.
이것, 그녀, 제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어린 양, 세의 어근과 같이 씁니다. 내 보낸다. 내 뼈 중에 뼈요. 그것은 에쨈입니다. 그것은 강한 것, 실체, 아짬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단단히 묶다, 강하게 되다. 살 중에 살이라. 그것은 바사르입니다. 몸, 사람, 벌거벗은 자아. 이것을 남자에게서 그랬는데 그것은 이쉬입니다. 현존하다, 사람, 에노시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약하다. 취하였은즉 그것은 라카흐입니다. 취하다, 받아들이다. 여자라 칭하리라 하니라. 근데 그것은 카라입니다. 부르다, 드러내다, 자신을. 23절에 보면 이는 그것은 이것, 그것, 어린 양 내보낸다라는 뜻이거든요. 그것은 무엇을 뜻하냐면요, 예수님을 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린 양으로 오셔서 우리의 본성적인 우리의 성품을 바꾸시고 우리의 마음을 바꾸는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것은 우리의 마음을 거듭나게 하시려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육의 욕심대로 살지 않고 영으로 살게 만드시려고 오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그랬습니다. 강하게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셨다라는 그 믿음이 아주 강하게 세워지는 그런 믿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만 번제단에 내보내고 자기는 들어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으로 강하게 세워지는 거예요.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그 여자적인 믿음은 육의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그 욕심대로 살면서 형식적인 그런 믿음으로 나아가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24절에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러 그것이 캔입니다. 똑바로 세우다. 물어 그것이 알입니다. 위에 꼭대기 여호와에게 아라여근에서 나는데 오르다 높이다. 남자가 그것은 이슈입니다. 사람 에노시 어근에서 나는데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부는 아부입니다. 아버지, 우두머리, 조상, 세습, 재산. 모를 그것은 엠입니다. 어머니, 근데 아부의 어근에서 나는데 아버지, 조상, 세습, 재산. 떠나 그것은 아자부입니다. 버리다, 맡기다. 그 아내와 그것은 이쉬아입니다. 음탄한 여자. 연합하여 그것은 디바크입니다. 착 달라붙다, 확고히 머물다, 굳게 결합하다. 둘이 한 몸을 그랬는데 한은 에하드입니다. 통일된 하나, 아하드의 어근에서 나는데 통일시키다, 생각을 모으다. 몸을 그것은 바사르입니다. 벌거벗은 자아, 이룰지로다. 그것이 하야입니다. 존재하다, 되다, 발생하다. 24절의 내용이 무엇이냐면요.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랬습니다. 내가 나를 높이고 내가 거룩하게 살겠다고 나를 똑바로 세우겠다고 하던 믿음들을 이제 하나님 앞에 버리고 떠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를 떠나라고 그랬다고 우리의 육적인 부모를 떠나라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있는, 내 위에 있는 그 마귀의 습성에서 떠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세습 재산입니다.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우리의 원죄, 그것은 늘 영웅심, 자존심, 물질, 명예, 권위의 욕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욕심에서 우리가 떠나야 되고 그것을 버려야 돼요. 그리고 나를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이 저를 바꿔주시고 저를 만들어주세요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한 몸을 이루라는 거예요. 그 생각으로 통일을 시키고 그러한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내가 그 말씀을 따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무엇이냐면 십자가를 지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삶에서 내가 하나님처럼 높아졌던 것들, 그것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는 거예요. 그게 내 욕심, 야망 이런 것들을 다 소멸시키는 것이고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못합니다. 하나님이 다 해주세요. 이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옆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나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일하고 있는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이렇게 내 삶에서 십자가를 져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나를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고, 하나님, 내가 높아졌던 것들을 다 하나님이 죽여주시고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을 꿇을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저를 만들어 주세요 하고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25절에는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니라 그랬습니다. 두 사람이, 그것은 쉐나임입니다. 그것은 이중으로 변경시키다, 반복하다, 벌거벗었으나 그랬는데 그것은 아름입니다. 그것은 벌거벗은 자, 아람의 어근에서 나왔는데요. 교활하다, 관계를 취하다. 쓰나 그것이 하야입니다. 되다, 발생하다. 부끄러워, 그것이 부시입니다. 부끄러워하다, 창백하다. 아니하니라, 그것은 로입니다. 결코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25절의 내용은 무엇이냐면요, 이 아담과 그 아내의 믿음에서도 그 안에는 욕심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살 때에 그냥 육의 욕심을 따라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내서 하나님의 아들로 만드시려고 지금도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정말 내 안에 어떤 잘못된 믿음이 있는지를 보고 하나님 앞에 다 내어드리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변화가 되어서 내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을 세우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